네, 강프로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겠습니다. 금양 어저께 시세하고는 다르게, 그쵸? 시가에서 강세를 보였고 지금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어저께 왜 강세를 보였는지는 아실 겁니다. 어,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는 사육구오 배터리를 개발했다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리튬 가격이 안정화 구간에 들어왔다는 내용도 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어떻게 주가를 봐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그쵸? 사육구오 배터리가 어느 정도 시장에 반향을 일으킬지 그런 내용보다 그건 까봐야 아는 거니까 단순히 제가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예상한다고 그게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내용보다 철저하게 가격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금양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빗대어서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까지 이야기를 드리고요. 가격을 앞세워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가격 기준에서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어, 그 내용부터 인증을 해야겠죠. 요즘에 하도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그래갖고 제가 인증을 하는 거니까 자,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데 지금 이 화면은요, 어, 키움증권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어, 제가 지금 조회를 누를 때 어, 껌뻑껌뻑 거리잖아요. 이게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기간은 일월 이일부터 삼월 육일, 지금 장중인데 오늘까지고요. 이때 동안 제 계좌 수익률은 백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어저께보다 어, 소폭 낮아진 그런 상황인데 보유 종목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여기 있는 그 계좌 수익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본다면요. 어, 제가 왜 계좌 수익을 오픈하느냐. 손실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익난 부분만 뽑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조회를 눌러서 계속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보시고요. 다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이번 영상 꼭 보시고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을 이해를 하고 가세요. 상당히 도움되는 내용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종목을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 매매한 내용을 보니까 에브리봇이 나오는데 어, 그냥 딱 봐도 보이죠? 그쵸? 이쪽 구간 신고가 매매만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매매하는 보유기간을 최대한 줄여서 간다. 그리고 제가 매도한 이후에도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 그럼 여기서 버려야 될 건 한 가지입니다. 고가에 매도할 생각을 버리자. 그 저가에 매수할 생각을 버리자. 그랬을 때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쵸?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파는 건 사실상 점 보는 거고요. 그쵸? 여기 나오는 사십칠 퍼센트 이 구간에 몸통만 먹어도, 그쵸? 이 몸통 구간만 먹어도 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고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고 다른 종목을 지속적으로 매매를 지속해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쵸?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어, 강프로의 십억 소통방이고요. 원래 제가 한 세 종목 이상을 잘 안 넘기는데 어제하고 오늘은 어, 매매할 종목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늘어났습니다. 종목이 어제도 다섯 종목이고 오늘도 다섯 종목이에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에이디테크놀로지, 코리아에프티, 세방전지, 레고캠바이오, 디아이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자, 어떻게 진행됐는지 보시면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삼 분, 그쵸? 전부 다 장 시작 전에 종목이 나가고요. 시장가 매수, 즉 장 마감 이후에 제가 종목을 추려 놓는다는 거죠. 자, 그럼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디테크 어, 반도체 종목이고요. 당연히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가 진행된 거고 오늘도 삼 점 칠 퍼센트 강세 중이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제가 매매를 한 결과 십일 점 일 퍼센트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죠. 당연히 보유기간은 그쵸? 어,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날 매도가 됐으니까 영업일로 따지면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코리아 에프티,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삼월 육일 오늘이죠. 자, 지난 목요일 날에도 매수하고 오늘도 또 매수를 했습니다. 눌리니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월 초에도 매수했죠. 근데 이 구간에도 뭐예요? 신고가 종목이다. 이런 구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거래일 동안 이십팔 퍼센트. 이번에도 그쵸. 제가 계속해서 공략 중이고 현대기아차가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올 걸로 판단을 하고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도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가 진행됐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다른 종목도 매 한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뭐 다른 종목도 있지만 레고캠 바이오도 그렇고 레고캠 바이오 보세요. 십구 퍼센트. 그쵸. 오늘 하루에 십칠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이월 이십삼일 날에도 매매를 한 결과 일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쵸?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어떻게 됐나요? 시가 공략하고 상승하고 매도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죠? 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종목도 보이시죠? 신고가 종목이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내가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어저께도 제가 이야기를 드려서 시가 공략이 됐고 매도를 하고 오늘 또 공략, 그리고 오늘 또 매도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됐죠. 계속해서 이런 수익을 내고 있어요. 제가 타점까지 공개를 해드리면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쵸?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쵸? 이런 식의 매매를 지속적으로 하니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말도 안 되는 계좌 수익이 형성이 된 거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다. 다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제가 이거 천 분까지만 받으려고 그랬는데 어, 받다 보니까 뭐 무료로 해서 그런지 신청자가 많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근데 한 제가 이걸 진행하고 있는 목적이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조금씩 늘리고 있으니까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인증은 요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이상 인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계좌 인증은 다 끝났고요. 그리고 금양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금양은 지금 오늘 시가 고가가 나오고 지금 삼 퍼센트대 하락 구간에 있어요. 그리고 시가 사 퍼센트, 고가 칠 퍼센트, 지금 종가 삼 점 오 퍼센트 잡히니까 고가 대비 저가폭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죠. 자, 그렇다는 건 변동폭이 큰 상황이다. 자, 이런 변동폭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건 뭐냐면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그 미래가치를 반영한다는 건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종목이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즉, 주가가 많이 올라가려면 미래가치가 엄청나게 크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미래에 좋으면 됩니다. 어떤 부분이 뭐 굉장히 큰 폭으로 뭐 이 종목은 한 배 갑니다. 이 종목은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갑니다. 이런 거를 구분 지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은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종목이 올라간다. 즉 앞으로 좋아질 기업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걸 실적에 지금 그 실적 기준에서 예를 들어서 뭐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쓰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지금 가격은 valuation상 너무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으니 뭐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지만 목표 주가는 낮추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장난 하잖아요. 그게 아닌 거예요. 올라가는 주식은 무조건 비쌉니다. 그리고 금양도 지금 비싸요. 금양 시가총액은 지금 칠조입니다. 자, 그런데 금양에 대한 실적은 적자예요. 돈을 번 해를 보더라도 백삼십억, 백이십억 뭐 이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십억밖에 못 벌었어요. 그쵸? 육십억이 적게 번 거냐, 백이십억이 적게 번 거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시가총액 칠조에 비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완전히 고평가인 상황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몇 프로 올랐죠? 한 달 동안 오만 원부터 십구만 원, 네 배 올랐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이러려면 실적이 좋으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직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비싼 주식이 더 올라간다. 그럼 금양은 제가 지금까지 뭐라 그랬어요? 비싼 주식이라 그랬죠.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배열로도 만들어야 되고 기술적인 내용도 있고 고가 매물도 소화해야 되고 그런 과정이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십과 육십이 평선이 최소한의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그쵸? 작년 칠월 달에도 마찬가지죠. 역배열 구간에 육십이 평 돌파가 나왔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십이 평이 치고 올라올 수밖에 없죠. 그런 구간에서 기간 조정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저가에 잡으려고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저가에 잡아서 그냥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지금도 고가 보고 쭉 빠져서 육십이 평에 지지 받을 거야 라고 예상을 했다면 십구만 원부터 십이만 원, 대략 한 사십 퍼센트? 그 정도 하락을 한 거죠. 사십 퍼센트 정도 고가 대비 빠지고 앞으로 이차 전지는 성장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 구간에서 내가 매수를 하자 이렇게 했으면 지금 얼마예요? 그쵸? 칠만 원까지 빠지는 겁니다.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저가에 잡으려고 하지 말고 고가에 팔라고 하지 말자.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가격 전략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 전략은 확인하는 데 있고요. 확인은 저가가 높아지는지 고가가 높아지는지 그것에 대한 여부입니다. 지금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사육구오 배터리 개발, 나홀로 급등한 이차 전지주, 사육구오 배터리 개발에 대한 부분으로 뭐가 나왔어요? 어저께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고가 매물을 소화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여기 물려있는 사람은 이렇게 빠졌을 때 정말 손절을 하고 싶어서 정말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가 존재하는 거고 매물대에 대해서 아무리 앞으로 좋게 본다고 하더라도 인정을 하자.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그 내용을 보면 이런 계좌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그쵸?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 금양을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를 보잖아요. 어저께 시가 공략을 하죠. 그랬을 때 오늘 장중에 매도를 합니다. 몇 프로입니까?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일 박 이 일 동안 나온 거예요. 저는 눌리면 뭘 해요? 다시 매수해요. 그걸 뭐라 그래요? 우린 타점이라고 한다. 그쵸? 단순히 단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프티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월 달에 신고가를 확인하고 제가 이 구간에서 저점이다, 이제 갈 거다 이렇게 한 거 아니죠. 여기서 신고가를 확인하고, 그쵸? 다른 종목까지 본 거예요. 그게 뭐예요? 현대차, 기아차. 자, 무슨 얘기냐면요. 주식시장은 나 홀로 상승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쵸? 그랬을 때 수익이 어때요? 이십팔 퍼센트 며칠 걸렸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 걸렸죠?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일 때 현대차, 기아차가 뒤에서 밀거나 앞에서 땡겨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럼 왜 땡겨줄까요? 코리아 에프티가 실적이 좋아지려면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이 좋아져야 됩니다. 왜? 코리아 에프티가 현대차, 기아차의 부품을 납품을 하니까. 그쵸? 마진을 결정해 주는 게 코리아 에프티가 아닌 거예요. 그쵸? 기존의 내연기관 시스템에서는 배터리 업체가 갑이 되는 게 아니라, 그쵸? 완성차 업체가 갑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앞단에 뭐가 이놈들의 실적을 결정하는지예요. 그쵸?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가지고 내가 이해를 했을 때 금양을 보잖아요. 그쵸? 제가 매도한 이유는 이제 안 간다 그 이야기가 아니라 일단 십오 퍼센트 수익 냈으니까 챙기고 다음 구간을 공략을 하자. 그러면 그 기준이 되는 게 있겠죠. 그쵸? 아무리 금양이 강하다고 한들, 그쵸? 금양 나홀로 가는 건 하루 이틀이고 정작 가야 되는 건 뭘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쪽입니다. 양극재 쪽이 전체적으로 살아나야 돼요. 금양에서 사육구오 배터리를 개발했다고 하지만 사육구오 배터리에 뭐가 들어가나요? 양극재가 들어가죠. 양극재 어디서 만들어요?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 엘엔에프, 물론 다 납품처는 다 다르겠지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전기차의 배터리에 대한 단가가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배터리의 양극재에 대한 단가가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잖아요. 그쵸? 근데 양극재를 만들려면 전구체 플러스 리튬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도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금양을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그쵸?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 기준은 에코프로 그룹주가 한국에서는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기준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가격이 바뀌는 부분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니까 소통방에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쵸? 가격이 바뀌기 때문에 진짜 내가 실시간 타점부터 시작해서 어떤 그 신고가 종목에 대한 매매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원래 제가 천 분까지 받지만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을지, 그쵸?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금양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기 뭔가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주 안에 치고 나오는 것, 그리고 이 주 안에 정리되려면 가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정을 해야 된다는 점, 그쵸? 요 내용이 중요합니다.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그쵸? 자, 그래서 요 내용도요, 제가 구독과 좋아요, 그쵸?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가격이, 그쵸? 그럼 가격은 어떤 미래가치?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결과적으로 실적이겠죠. 그러면 가격이 실적보다 빠르다는 거죠. 자, 그럼 답 나온 거 아닙니까? 먼저 올라가는 놈이 강한 놈이다. 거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분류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주도주를 매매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